고저스리무진 영업부장 강신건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1.6 하이브리드 오로라 블랙펄 프레스티지 풀옵션 모델, 차량가 4,445만 원이고요. 특장비는 2,750만 원에 구성된 고저스 카니발 리무진입니다. 이 모델은 B1 시트에 side rack이 적용된 모델이고요. 지금 리무진 시트 색상은 오렌지, 블랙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1열, 3열은 순정 시트에 고급 나파 가죽으로 trimming 되어 있고요. 2열은 B1 의전 시트에 고급스러운 오렌지와 블랙 색상으로 맞춰져 있고요. 지금 옆에는 side rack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실내 루프 상단은 스웨이드 원단 베이지로 되어 있고요. 지금 도어하고 luggage는 지금 오렌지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시트 색상하고 같이 맞춰가기 때문에 어떠한 색상으로 하셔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보여지실 겁니다. 고저스리무진 천정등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고저스리무진 천정등은 full dot LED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어느 한 부분 가려짐이 없이 환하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보시는 부분이 무드등인데요. 무드등은 이렇게 깜빡이기 할 수도 있고요. 색깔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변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지만 옆에 에어컨 토출구 고급스러운 벤츠에서 쓰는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도 삼원색으로 LED가 나와서 밤중에 상당히 은은하게 무드 있게 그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차의 포인트 side rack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side rack에 무선 충전 기능이 있어 가지고요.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냉온컵 홀더가 있는데 이 냉온컵 홀더는 이렇게 마이너스로 계속 온도가 내려가고 있죠. 여기 마이너스 5도까지 돼서 한여름에 시원한 음료를 즐기실 수 있고요. 요거는 온컵입니다. 따뜻하게. 그래서 한겨울에도 따뜻한 음료를 즐길 수 있게 저희가 장착을 해놨고요. 요거는 창문 윈도우 부분이고 요거는 옆문의 슬라이딩 도어 기능입니다. 그리고 항상 문이 열려 있으면 이렇게 LED 등이 들어와서 상당히 좀 고급스럽고 분위기 있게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 놨습니다. 지난번 유튜브 영상을 차량 출고 워낙 급해가지고 마무리 인사를 못 드리고 갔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고저스 리무진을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상담 문의는 1599-6394, 010-5022-6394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24시간 상담 문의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